긴 말하지 않을게요.
개그우먼 이수지 씨 축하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방송광고 페스티벌 특별상 씨에프스타 우수상 개그우먼 이수지, 내용전과 동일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어, 김고은 씨를 흉내내실 때는 정말 김고은님 같고, 최근에 또 가수 싸이 씨를 흉내내실 땐 정말 싸이 씨 같거든요. 근데 김고은님과 싸이 씨는 닮지 않았어요. <laughs> 정말 이수지 씨만의 매력이 모든 광고, 어, 프로그램에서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수지입니다. 사실은 한 번도 말씀드려본 적 없는데 제가 광고 홍보학과로 전공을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코미디 학과로 전과를 하는데 담당 교수님께서 그래 가라 라고 하셨거든요. 네, 코미디 학과를 안 갔다면 방송 광고 페스티벌에 제가 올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문득 해봤습니다. 그 아까 정상수 교수님께서 fun한 광고를 모토로 하셨잖아요. 저는 fun, fun한 광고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긴 말하지 않을게요. 고맙습니다.
네, 이렇게 현장의 분위기를 또 사로잡아 주십니다. 최근에는 이제 햄부기로 섹시푸드 음원 발매도 하셨는데 멜론에서 한번 돌아가시면서.